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이 푹 하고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똑똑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근데 실이 끊어진 건 아닐까 이 생각에 비나 실장님한테 바로 연락을 했더니
안녕하세요 여러분, 페이스플러스 성형외과 상담실장 이사비나입니다. 오늘은 앞전에 저희 그 미란 씨라는 환자분께서 실리프팅을 하시고 나서 2주차 경과를 보러 오시는 날이에요. 그래서 원장님 경과 보러 오시기 전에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, 또 효과는 어느 정도 있으신지, 붓기는 어느 정도인지, 일상생활은 잘 하셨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, 미란 씨. 잘 지내셨어요?
네.
아우, 딱 올라와 있네요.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어떤 시술을 하셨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여기 팔자랑 볼살 처진 것 때문에 실 리프팅을 하게 됐어요.
그때 처음 봤을 때는 얼굴이 이만했는데 거기서 지금 더 반쪽이 됐어요. 확실히 좀 리프팅된 효과가 저는 보이는 것 같은데 주변에서 좀 알아보는 편인가요?
친구들이 살 빠졌냐고 많이 물어보는데 그때 이제 제가 좀 살짝 얘기를 하죠. 실리프팅을 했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피부가 좀 좋아졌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.
근데 불편했던 건 없었어요?
네, 전혀 없었고 일단 여기 관자 이 부분, 실 들어간 부분이 조금 붓긴 했는데 금방 가라앉아서 일상생활 다 가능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여기만 붓고 이런 부분은 별로 안 부었었어요?
네, 이쪽은 전혀 안 부었고 네, 여기만 살짝? 네.
아주 다행이네요. 혹시 시술 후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고 만족스러웠어요?
일단 제가 팔자가 굉장히 고민이었는데 팔자 펴진 거랑 그리고 이렇게 살이 쭉 올라간 이 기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얼굴이 좀 작아지는, 갸름해진 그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다행이에요. 그럼 우리 소개 좀 많이 시켜주시고 이제 저희 원장님 경과 보러 같이 갈게요.
네. 네.
리프팅하고 한 이제 2주 지나셨죠, 그렇죠?
네.
네. 어때? 많이 많이 불편하셨어요?
아니요, 불편한 점은 없었고, 네, 여기 관자가 좀 부어서 옆으로 누워서 자기 좀 힘든 정도? 근데 그거 빼고는 정말 일상생활이 다 가능했어요.
아직도 좀 잔붓기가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좋아지실 거예요, 아마. 네. 그리고 붓기가 초반에는 조금 부었다가 가라앉았다가 이게 좀 반복이 될 건데, 그것도 이제 시간 지나면 원래대로 좀 돌아갈 겁니다. 네.
실리프팅 하면 유지 기간이 어느 정도 있는지.
유지 기간은 사실 저희가 보통 한 1년 내외 정도라고 얘기를 해요. 근데 아마 실은 한 6개월 지나면서부터는 녹기 시작할 거고요.
실이 녹으면서 이제 반응을 해서 이제 콜라겐 재생이나 이런 게 좀 도움이 되는 기간이 또 그 이유거든요. 그래서 실 자체로는 이제 줄지만 실이 녹아 없어지면서 효과를 내는 기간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봐야 될 거예요. 그래서 보통은 한 1년 내외 정도라고 이제 얘기합니다.
1년 정도.
네.
아, 그리고 경락 같은 거 받아도 되나요?
경락은 당연히 지금은 안 될 것 같고, 네.
네.
일단 너무 과하게 만지거나 그러면 실 위치가 이동하거나 아직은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물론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경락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크게 문제 안 될 수 있는데, 지금 시간에는 너무 과하게 이 시술 부위를 자극한다거나 만지는 거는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아, 그러면은 리프팅, 이 리터치나 재시술 같은 것도 1년 후에 가능한 건가요?
사실 리터치하는 시기나 다시 재시술 받는 이런 시기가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. 3, 4개월쯤에 조금 리터치를 하거나 그러면 조금 더 오래 유지되는 느낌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보통은 이제 1년 정도 지나면 좀 많이 돌아온다고 보고 1년 정도 이후에 재시술을 하는 거는 얼마든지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
근데 이게 또 따로 오래 유지하는 방법이 있어요.
특별한 방법은 없고 지금 이제 시술해 놓은 상태에서 한 달 정도는 너무 과하게 이제 입을 벌린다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주의하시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부분을 자극하고 많이 움직이고 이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실의 위치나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뀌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주의하시고, 그게 오히려 좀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
시술하고 나서 여기 보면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이 푹 하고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생각하고 냅뒀어요. 근데 가끔씩 이쪽에서 뚝뚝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근데 실이 끊어진 건 아닐까 이 생각에 비나 실장님한테 바로 연락을 했더니 원래 좀 뚝뚝 소리가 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한 번은 여긴 들어가 있었는데 또 이쪽에서 뚝 소리가 나더니 펴졌어요. 그건 이상이 없는 거죠.
문제 없고요.
네.
이게 양쪽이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어딘가가 뭉쳐있고 어딘가로 당기면 어딘가는 펴지지만 어딘가는 약간 울퉁불퉁 할 수 있어요. 이제 그거에 이제 필연적인데 사실은 어디다가 눈에 잘 안 띄는 위치에다가 그걸 펼쳐 놓느냐인 거거든요. 그리고 실이 쉽게 끊어지진 않아요.
네.
단 아까 얘기했지만 약간의 이동이나 아니면 그 돌기 같은 것들이 약간은 부러지거나 그럴 수 있죠.
음,
근데 이제 저희가 실을 하나만 넣은 게 아니잖아요. 그쵸?
네네네.
여러 군데에 분산해서 여러 개 실을 넣었기 때문에 그게 확 돌아오고 이러지는 않는 거죠.
음,
초반에 그럴 수 있고, 그러니까 초반에만 조금 너무 과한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시고, 그리고 가끔 뭐 불편한 느낌, 뭐 가끔 뭐 따끔거리거나 가끔 뭐 쑤시거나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점점 점점 괜찮아지실 거예요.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 네.
앞으로 아마 별 문제 없이 그냥 지내실 거예요. 근데 혹시라도 뭐 조금이라도 좀 이상하거나 뭐 궁금하거나 이런 게 있으면 그냥 혼자 고민하거나 방치하지 말고, 예, 문제가 있어도 바로 해결하는 게 좋으니까 바로 그냥 연락 주시고 그냥 진찰받고 확인하시면 됩니다.
네.
아마 별일 없으실 거예요.
네.
그래요. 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고생하셨어요. 네네네.